역사 점수 매기는 거 이거 참 어렵죠? 주관적인데 어떻게 점수를 매기나 싶잖아요. 근데요, 이걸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역사 에세이 점수, 이거 그냥 선생님 마음대로 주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어요? 이게 정말 그냥 한 사람의 의견일 뿐인지 아니면 나름의 객관적인 기준이 있는 건지 오늘 그 궁금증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여기서는요, 이 주관적인 평가라는 난제를 풀기 위해 만들어진 뭐랄까 일종의 설계도를 한번 들여다볼 거예요. 대체 어떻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역사적 사고력을 객관적으로 잴 수 있다는 건지 그 비밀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이 전체 시스템을 이해하려면 딱 두 가지 핵심 개념만 알면 돼요. 바로 목표랑 등급입니다. 이게 어떻게 다른지 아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성취 기준인데요. 쉽게 말해 이게 바로 학습의 최종 목적지, 그러니까 골인 지점이에요. 게임으로 치면 이번 퀘스트의 목표는 용을 잡는 것이다. 이렇게 딱 정해주는 거죠. 학생이 뭘 알아야 하고 뭘 할 수 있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성취 수준은 뭘까요? 이건 그 퀘스트를 얼마나 잘 깼는지 보여주는 등급이에요. S등급, A등급, B등급 이렇게 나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목표에 도달하긴 했는데 과연 얼마나 잘 해냈는가, 그 성공의 정도를 재는 잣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가 되시죠? 성취 기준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목표, 즉 what이고요. 성취 수준은 그걸 얼마나 잘 해냈는지에 대한 평가, how well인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이걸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케이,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요. 이제 제일 궁금한 걸 알아봐야죠. 그래서 A부터 E까지 이 등급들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건데, A 맞는 학생이랑 E 맞는 학생은 뭐가 다른 건데? 이게 그냥 느낌으로 정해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한번 구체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좀 보세요. 정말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 A랑 E의 차이가 단순히 지식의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A등급 학생을 보면 지식을 그냥 아는 걸 넘어서 복잡한 상황에 적용하는 능력이 뛰어나죠. 반면에 E등급은 기본적인 개념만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아주 간단한 것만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다? 바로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 여기서 갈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멋진 이론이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봐야겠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요. 실제 사례를 보면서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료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의 한 구절인데요. 내용은 이겁니다. 농업혁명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었다. 오히려 더 힘들게 일하고 더 못 먹게 됐을 수도 있다. 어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죠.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료, 이번엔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문명의 붕괴에서 마야 문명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내용은 인구가 너무 늘어나서 숲을 다 파괴하고 결국 자원이 고갈되면서 문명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뭔가 첫 번째 글이랑 연결될 것 같은 느낌이 오죠. 자, 그래서 문제가 뭐냐? 바로 이거예요. 첫 번째 글, 그러니까 하라리의 농업혁명 비판이라는 그 관점을 렌즈처럼 사용해서 두 번째 글의 마야 문명 붕괴 사례를 분석하라는 겁니다. 그냥 각각 요약하라는 게 절대 아니죠. 두 개를 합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야 하는 꽤 수준 높은 문제입니다. 자, 이게 바로 5점짜리 A등급 답안입니다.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하라리의 관점을 그대로 가져와서 농업혁명이 꼭 발전만은 아니다라고 딱 못을 박죠. 그리고 그 증거로 뭘 드나요? 바로 마야 문명의 붕괴를 연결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아, 그래서 지속 가능한 삶이 중요하구나 라는 종합적인 결론까지 내놓습니다. 이게 바로 아이디어를 연결하는 능력, 즉 통찰력인 거죠. 그럼 이번엔 2점짜리 2등급 답안을 한번 볼게요. 뭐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 신석기 시대에 농경이 시작됐지만 항상 좋진 않았다. 맞는 말이죠. 마야 문명을 보니 환경 파괴는 나쁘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네, 두 사실이 따로 놀고 있어요. 문제에서 요구했던 하라리의 관점으로 마야를 분석하라는 핵심 미션을 수행하지 못한 거죠. 그냥 사실만 나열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명확하죠. 결국 점수는 사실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그 사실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의미를 만들어내느냐에서 갈리는 겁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아이디어를 엮는 능력, 바로 이걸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평가를 하려는 걸까요? 이게 그냥 점수 잘 매기려고 하는 것 이상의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추구하는 목표는 크게 네 가지예요. 첫째, 이걸 기준으로 하면 학생 맞춤형 수업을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평가가 투명하고 공정해지죠. 내 점수가 왜 이래? 라는 불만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셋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 학생한테 그냥 너 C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A가 되려면 이 부분이 더 필요해 라는 아주 구체적인 길을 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학생들이 최소한의 기준은 넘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죠.
바로 이 문장이 이 시스템의 핵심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피드백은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전체적인 과정이다. 그러니까 평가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점수를 매기는 심판이 아니라 학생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종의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오늘 긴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본 이 시스템, 이게 과연 역사 수업에만 필요할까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얼마나 잘 달성했는지를 구체적으로 평가하고 피드백하는 방식. 어쩌면 이건 우리가 배우는 모든 것, 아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원리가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